요즘 대리운전하는 분들 참 많으시죠? 주변에서 다들 투잡이다, N잡이다 하니까 대리운전 정도는 한 번씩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대리운전으로 고생하는 건 여러분인데 왜 그 많은 수수료를 업체가 챙겨가는 거죠? 알선 중개해줬다고 이것저것 수수료 떼면 정작 대리기사는 원하는 만큼 돈을 벌지 못하잖아요. 이것이 대한민국 대리운전의 현실입니다. 기업은 배부르고 서민은 배고프고 밤새 대리운전으로 투잡 뛰어봤자 속 시원히 돈 벌지 못하는 당신에게 제안합니다. 이제 수수료 내지 마세요. 대리운전하면서 수수료 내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매칭대리 기사친구 플랫폼만 기억하세요. 글로벌형 플랫폼 엔진을 바탕으로 실시간 매칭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기사가 직접 자신의 진짜 하고자 하는 대리 정보를 플랫폼에 올리면 바로 고객과 매칭되고 연결되는 시스템이죠. 대리기사가 직접 자신의 정보를 등록했으니 수수료를 낼 필요가 있나요? 스스로 고객과 연결됐으니 굳이 수수료 낼 필요 없잖아요. 더 이상 수수료로 본인 몫을 나누지 마세요. 기사친구 대리운전은 알선 중개업체가 아닙니다. 한국에선 찾아보기 힘든 진정한 의미의 연결, 기여, 공헌 나누는 플랫폼입니다. 유튜브, 우버, 알리바바 등과 같은 글로벌 기업은 플랫폼 사업으로 전 세계 최고가 됐습니다. 그런데 유튜브가 직접 영상을 만들어 올리나요? 우버가 택시 한 대라도 보유하고 있나요? 알리바바가 직접 물건을 판매하나요? 아니죠. 이들은 그냥 플랫폼만 제공해 줄 뿐이에요. 매칭은 고객이 스스로 하는 거죠. 매칭 대리 기사친구 플랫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주는 대리기사가 다 넘는데 왜 알선 중개업체가 대표전화 하나로 돈을 가져가야 하나요? 이것은 플랫폼이 아니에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 성공하는 사람들은 수수료를 내지 않습니다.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죠. 어디서요? 바로 플랫폼에서요. 이젠 당신도 기사친구 플랫폼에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 기사친구 대리운전은 대한민국을 바꿀 신개념 대리운전입니다. 앞서도 말했지만 중개알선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정보도 대리기사가 직접 등록하고 고객도 자신이 직접 원하는 기사와 매칭될 수 있어요. 스스로 정보를 제공하고 또 정보를 찾는 선순환적인 플랫폼 구도가 만들어질 겁니다. 더는 알선 중개업체가 만든 가두리에만 있지 말고 직접 자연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기사친구 대리운전 플랫폼에서는 당신의 살아있는 정보가 곧 돈이 될 수 있으니까요. 기사친구 대리운전이 더 메리트인 이유는 대리기사가 단순한 이용 고객이 아닌 각자가 사장이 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어떤 아이템을 어떻게 연결하느냐에 따라 더 많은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죠. 대리운전에도 종류가 많습니다. 야간 대리, 주간 대리, 탁송 대리, 예약 대리, 스피아 대리, 오이오 쇼핑 대리, 여행 안내 대리, 가족 픽업 대리, 수행 대리, 바이어 수행 대리, 파견 대리, 콜센터 대리 등등 무한대인 셈이죠. 자동차만 있으면 다양한 형태로 대리운전의 사업화가 가능합니다. 가끔은 멀리 있는 가족을 픽업하는 목적으로 대리를 불러 사용할 수 있고, 해외에서 바이어가 왔을 때 그를 수행하는 목적으로 대리를 불러 사용할 수도 있죠. 이렇듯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이 기사친구 대리운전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몇 번이나 강조하지만 기사친구 대리운전은 수수료를 떼지 않아요. 다만 플랫폼 이용료로 하루 1,000원만 받습니다. 단돈 1,000원만 내면 기사친구 대리운전 플랫폼에서 10만 원을 벌건 100만 원을 벌건 다 가지시면 됩니다. 10%, 20% 수수료 떼는 일은 애초에 있어서도 안 됩니다. 대리운전 자체가 하나의 사업 아이템이 되는 겁니다. 누군가는 분명 기사친구 대리운전 플랫폼을 통해서 부자가 될 거예요. 자기가 사는 도시에서 여행 대리를 통해 대리비는 물론 가이드비까지 받을 수 있으며 각종 음식점들과 제휴해서 다양한 사업 구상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이 단돈 1,000원에서 시작됩니다. 그 이상의 돈은 기사친구 대리운전 플랫폼에 낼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번 건 당신의 머리, 당신의 지혜니까요. 기사친구 대리운전은 그저 글로벌 특허인 코드 및 키워드 기반 매칭 대리 공유 기사친구 플랫폼으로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 드릴 뿐입니다. 기사친구 플랫폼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은 1899-9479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플랫폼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전국 어디든 방문 상담 또한 가능하니 부자가 될 준비가 끝난 분들은 전화를 걸어 상담을 받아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돈을 벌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얼른 마음의 준비를 끝내세요. 지금까지처럼 계속 수수료를 떼이면서 부자가 될 기회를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노력을 그대로 보상받으세요. 기사친구 대리운전과 함께 말이죠.